오늘 무슨 아이돌 경연대회 방청객 같은 걸 가는데요. 사실 뭔지도 모르고 가는 거라서. 옛날 집이었으면 바로 코앞에서 하는 거라서 되게 가까웠을 텐데. 나는 되게 이런 게 많아. 이사 가고 나서 전 집 앞에서 무슨 행사하는 게 있어서 그렇게 자꾸 가는 것 같아요. 참 아이러니하고 묘한 상황입니다. 제 편의점에 있던 건물이 저기 보이네요. 뭐 그냥 보여서 말해봤고요. 아, 왜 이렇게 배차 간격이 길까 경기도는 라고 말하기엔 제가 너무 엄청 늦게 나온 것도 아니었는데 아, 어쩔 수 없죠. 차 없는 제 잘못이죠. 결국 택시 탑니다. 아, 아까워. 안녕하세요. 혹시 4시 반 안에 도착하겠죠? 아직 네. 딱막하고 왔다. 과연 일찍 온 보람이 있을까? 아, 뛰는 삶은 좀 그만하고 싶네요. 끝. 왔다. 아니, 와서 알았는데 흑백요리사 촬영한다라고? 약간 그 느낌이 있었어. 흑백요리사의 그런 느낌? 저는 야당역 근처에 밥을 먹고 가고 싶어서 버스투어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일단 좀 뛸 거고요. 확실히 관객 투표하고 이런 게 좀 신기하다. 딱 봐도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있고 아쉬운데 하는 것도 있고 되게 갈리네요, 생각보다. 그런 게 좀 신기했어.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그 어쨌든 무대도 중요하지만 그 뒤에 배경 연출도 중요하잖아요. 연출 편차가 엄청 심하던데? 편파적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. 어떤 건 되게 화려하게 해주고 어떤 건 너무 대충 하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였어. 아, 그리고 원래 아이돌을 어릴 때부터 하는 거지 13살도 있고 막 이래서 야, 진짜 어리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방송 못 찍게 촬영금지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드렁큰 타이거 가보려고 합니다. 과연 저 혹시 지금 되나요? 끝났어요? 아, 첫 유튜브 영상에 나왔던 라멘집이라고 볼까요? 와, 내 집이다. <laughs> 아, 이 동네도 추억 많은데. 가자, 라멘 마라탕? 라멘? 마라탕? 라멘? 라멘? 라멘. 네.
고양이가
떼면 진짜 신기한 게 글씨가 생겨. 되게 신기한 것 같아. 뭐야? 떼면 글씨가. 어쨌든 결국 이것도 빨리 올수록 좋긴 하더라고요. 더 앞자리긴 해서 사람들이 1시간 일찍 가고 그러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었어. 포카도 줬어요. 미안한데 이름을 모르겠어. 아, 내 안면 인식 장애인가 봐. 미안해. 파이팅.
제가 완전 좋아하는 요즘 시대. 아, 잘 먹었다. 여기도 되게 맛집인데 사실 열려 있었으면 저기 갔을 듯? 아니, 이런 말은 하지 않겠어요. 아무튼 맛있다. 아, 배불러. 집 가자. 아, 멀어. 여기가 어디냐면 SBS입니다. 근데 오늘 저번에도 한 번 했던 방청객 알바 같은 거 왔는데 재밌네요. 배고파서 먹고 가야겠어. 네.